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귀여운 우리 아이 가방과 신발의 속 방수 튜브 네임택 10개 세트가 3,900원. 어린이집, 유치원 준비는 이걸로 끝. 아이 물건에 예쁘게 이름표 달아주세요. 4위입니다. 카페, 매장 분위기를 살리는 고급스러운 POP 블랙보드 10개. L자형으로 안정적이고 예쁜 디자인에 고급 펜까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네임택, 가격표, 메뉴판으로 활용하여 19,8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이름을 빛내줄 네임타이. 개성 넘치는 이름표를 31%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00개 구성으로 실용성까지 잡았습니다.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코히모 마카롱 라벨택 200P 세트, 혼합 색상. 예쁜 디자인과 다양한 색상으로 소중한 물건에 특별함을 더하세요. 8,800원으로 만나볼 수 있는 실용적인 네임택 세트입니다. 1위입니다. 이름을 더욱 특별하게 네임타이 이름표 네임택 혼합 100개 세트가 23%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 개성 넘치는 나만의 표시.